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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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말씀을 나누기 전에 하나님을 찬양하고픈 마음이 너무나 제 영혼 가운데 터져나오길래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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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고백함으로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의 말씀은 암송하지 못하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 히브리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는 문장은 7개의 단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베레시티, 바라, 엘로힘, 에트, 하셰마임, 웨트, 하레츠, 이렇게 7개 단어로 하나님은 성경의 포문을 여셨습니다. 태초에 누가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이 하나님이 엘로힘이란 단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복수면은 바로 창조했다고는 바라도 복수형 동사가 쓰여져야 하는데 이 창조는 단수입니다. 그러므로 문법학적인 근원에서 따지면은 주어가 복수면 동사도 복수고 주어가 단수면 동사도 단수가 되어야 되는데 여기는 하나님이라는 복수를 썼습니다. 이것을 다양하게 설명하지만 하나님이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뭔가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모세에게 전하는 것처럼 이 문장에 지금 풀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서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게 되면 듣는 모세 입장에서는 지금 말하고 있는 그 사람은 하나님이 아닌 꼴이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한번 이 사막에서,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창세기 1장 1절을 한번 여러분 더듬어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앉아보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בראשית אני ברא, בראשית ברא אני השמים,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란 말 대신에 내가, 나는 이런 말이 바로 히브리어로 אני, אנוכי란 말입니다. 내가, 나는 단수, 유일한 한 분, 단수이기 때문에 바라라고 하는 창조한다는 동사와 격이 맞습니다.
얘들아, 모세야, 내가 하늘과 땅을 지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듣고 있던 모세와 그 당시 사막에서 모세를 통하여 이 말씀을 전해들은 원청자, 처음으로 들은 그 대상들은 이 말을 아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엘로힘이란 말은 바로 그 당시 살던 사람들이 신이 하도 많으니까 어느 신을 한 사람만 부리면 나머지 신으로부터 어려움을 당하고 저주를 당할까봐 신들 이렇게 아주 몽땅 걸어서 엘로힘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므로 다양한 신들이 온 하늘과 땅과 온 세상을 창조하고 그 신들이 창조한 천지를 너희는 신으로 섬겨야 한다. 그리고 너희들은 신의 종들이 되어서 신들이 할 것을 너희가 대신하여 노동을 하거라. 이렇게 그 당시 모세와 출애굽한 백성들과 그 당시 세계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다양한 신들이 천지를 창조하고 신들이 창조한 천지를 너희들이 섬기고 그를 위해 노동하라. 이렇게 알고 있는 그 당시의 사람들의 믿음은 이런 겁니다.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 인간들은 하늘과 땅보다 분명히 못한 아주 하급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그들의 신앙의 믿음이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애굽에서 이 광야로 너희를 이끌어낸 내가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하늘과 땅을 만들었다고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은 모세와 출애굽으로 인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면은 천지보다 한 단계 위에 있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이 엄마가 10개월 동안 배 아파서 아기를 출산한 것처럼 하나님이 사랑으로 배 아파 낳은 모세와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아, 내가 낳은 너희들에게 말하는데 너희 눈에 보이는 이 세상의 모든 하늘과 땅의 모든 것들은 내가 지었는데 그것을 내가 너희로 하여금 다스리게 할 거야. 너희와 그들이 하나로 소통되어 나의 나됨을 알게 할 거야. 라는 뜻이 바로 창세기 1장 1절을 간단히 풀이하면 이렇습니다.
아담으로부터 모세 출애굽이 일어나기 전까지는, 아담을 지으시고 모세를 애굽으로 불러내기까지는 성경상의 연도로만 말하면 2700년 이상이 지난 후에 세계 최대의 강국 애굽으로부터 그들을 불러내어 사람이 전혀 살 수 없는, 살아본 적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길도 없는 광야로 이끌어내십니다. 이끌어내서 처음으로 한다는 말이 말도 안 되는 엉망진창 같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하나님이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 이미 천지를 누가 창조했는지 알고 믿고 수백 년 동안 수천 년 동안 살아온 그들에게 길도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는 광야에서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을 만약에 그들이 우리가 문자 그대로 이해한다면 전혀 이 말은 환경적으로 시간상으로 할 말이 전혀 아닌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왜 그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을까요? 70명의 야곱의 후손들이 들어가 출애굽 12장 보게 되면은 60만 명 플러스 에레브라고 하는 이방인들이 합쳐져서 200만 명 정도가 출애굽을 했다고 나오는데, 그런 그들에게 왜 이 말을 타이밍에 전혀 맞지 않게 이 말을 하셨을까? 그러므로 문자 그대로 이해한다면 우리는 성경을 처음부터 오해하고 셔츠의 티셔츠를 앞단추를 잘못 끼면서 열심으로 단추구멍을 맞추는 것과 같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천지 창조의 주역이라는 것을 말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을 위한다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변호하겠다는 마음으로 창조론자들과 진화론자들의 싸움, 이것은 아무리 해도 하나님과 관계없는 열심뿐입니다. 도대체 누가 누구를 위하고 누가 누구를 위해 영광을 돌리고 변호하겠다는 말입니까? 내가 태초에 내가 하늘과 땅을 창조했느니라는 말은 이 말씀을 듣는 모세와 광야에서 이 말씀을 들은 200만 이상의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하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의 성경을 질문으로 시작하여 질문으로 마칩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듣는 우리는 아멘, 질문을 아멘이라고 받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질문하게 되면 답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질문이 워낙 심한 질문이라면 우리도 받아쳐서 하나님의 질문이 너무나 엉뚱하고 심오해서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그게 뭡니까? 맞받아쳐 질문을 던져야지만 진리의 깨달음이 일어나는 겁니다. 태초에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는 말은 너는 누구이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이요. 또한 자기 계시입니다. 소통하시기를 원하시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는 겁니다. 내가 낳은 너희들에게 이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은 너를 낳으신 내가 지은 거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 말은 뭡니까? 너는 누구냐? 또 너는 누구냐고 질문하는 하나님의 자기 계시고 너와 나가 소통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창조하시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으면 너희는 죽고 죽으리라고 말합니다. 이 문장만 하나 있었다면 문자 그대로 이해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너희가 이것을 먹지 않으면 죽고 죽어 그러므로 먹어야 산다. 알파 되시는 하나님은 먹으면 죽고 죽으리라고 말씀하시고 오메가가 되시는 예수님은 먹어야 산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처음과 나중은 같은 것입니다. 알파 오메가는 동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죽고 죽으리라와 먹어야 산다는 말에 속에 숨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찾는 길은 태초에 내가 천지를 창조했다는 이 말 속에 해답이 들어있습니다. 이 창세기 1장 1절의 첫 말씀의 진리를 오해함으로 말미암아 열심으로 성경을 읽고 설교를 듣지만 우리는 하나님과의 소통이 끊어지고 인간들은 자기들의 믿음과 지식으로 하나님을 제한시킨 역사가 인류의 역사요 종교의 오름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영영 아버지를 잊어버린 고아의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죄인의 삶이다. 여기서 벗어나라, 회개하라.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 가운데 온 것을 알 수 있다고 말합니다. 어디 멀리 떠났다가 새로운 인간이 죄를 지어서 정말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을 아름다운 곳으로 만들려고 하나님의 나라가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미 태초 때부터, 태초 이전부터 하나님의 나라는 왕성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자신의 믿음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내 믿음으로 감당할 만큼만의 하나님만을 믿습니다. 그러니 장님이 코끼리 만지는 사태가 벌어지는 것이죠. 나는 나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이 뭐냐고 물어봤을 때 하나님은 나는 나야, I am who I am. 나는 나야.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뭡니까? I am whom I am이라고 말씀했으니 영어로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I want to tell you who you are. 나는 나라고 모세에게 대답하신 이유는 나는 네가 누구인지 알기를 원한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나는 나라고 대답을 했을 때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물어보는 모세에게 대받아 질문한 겁니다. 그렇게 묻는 너는 누구냐? 네가 누군지를 알기 원한다 이 말입니다. I want to tell you who you are. 창세기 3장 14절에 하나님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야. 에우엘 아셀 에우엘. 이거는 미완료입니다. 언젠가는 완료가 된다고 하는 말입니다. 언제입니까? 내가 누구인지 알게 될 때 비로소 나는 나라고 하는 그 말씀이 주님 안에서 완성되어지는 겁니다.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를 보내노라. 스스로 있는 자가 너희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에게 보냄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있는 자를 만날 때마다 너희가 누구인지를 알게 될 거야. 알아야 돼. 이 말입니다. 내가 스스로 있는 자로 이 창조물 가운데 서기 위해서는 먼저 네가 누군지 알아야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때 미완료가 완료로 완성되는 것이 바로 태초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그 징검다리입니다. 아버지를 아버지로 알게 하는, 그러나 그 전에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아버지를 아버지로 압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게 하시려고 자신을 죽음에 던지시는 아버지, 이게 태초의 영원한 사랑이요 태초 이전의 하나님의 예정이며 계획입니다. 이게 바로 창세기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창세기 2장 17절의 진실한 뜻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내가 천지를 창조하였느니라. 이 말씀은 하나님의 가슴으로 담기에는 너무나 큰 안타까움이요 큰 슬픔의 표현이요 감격의 기다림입니다. 그래서 제방에 넘쳐서 흘러내리는 홍수의 범람처럼 하나님의 눈물이 메마른 내 영혼을 적셔서 넘쳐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가 돌아가실 때 하늘을 뒤흔드는 천둥소리는 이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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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누군지 모르겠니? 하시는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하나님 가슴 속에 지진이 돌같은 내 마음에 부딪혀 왔습니다. 아니 아노키 베레시티 아니 바라 화셴마임 옛 하아레스, 내가 천지를 창조하셨느니라는 말씀이 너는 누구냐라는 질문으로 이 아침에 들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아멘.